오늘은 제가 특별한 선인장 분갈이하는 팁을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뾰족한 가시가 매력적인 만큼 장갑을 끼더라도 이렇게 가시가 찔릴 수밖에 없거든요. 이렇게 이제 뽑았을 때도 팍 눌러버리면은 손이 바로 찔릴 거예요. 안녕하세요, farm's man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금호 선인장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선인장이라고 하면 가장 이상적으로 먼저 떠오르는 노란색의 이 황금빛깔의 가시가 너무 매력적인 식물이기도 하고요. 제가 예전에 선인장 다육식물 연구소를 갔을 때도 이 금호 선인장의 매력에 푹 빠져서 돌아오기도 했었는데요. 오늘은 이 금호 선인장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더라고요. 이 선인장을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선인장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렇게 가시에 찔렸을 때에 좀 겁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가시가 있으니까 그냥 분갈이를 하면은 아마 좀 손이 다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 뾰족한 가시가 있는 선인장은 어떻게 분갈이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맨손으로 하면은 찔렸을 때 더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. 우리 시청자분들도 선인장을 분갈이 하시는 일이 있으시다면은 꼭 이렇게 코팅된 장갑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장갑을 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장갑을 끼고 분갈이를 할 건데, 이렇게 장갑을 꼈다고 해서 이 가시를 이제 만지면 되냐? 또 그거는 아닙니다. 절대로. 이 금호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뾰족한 가시가 매력적인 만큼 장갑을 끼더라도 이렇게 가시가 찔릴 수밖에 없거든요. 또 특히 큰 선인장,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선인장 가시들도 더 억세지기 때문에 이런 선인장 가시들은 이런 코팅된 장갑이 두 겹, 세 겹이라도 충분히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특별한 선인장 분갈이하는 팁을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짠! 요런 스티로폼 박스, 많이들 요즘 신선식품 시키면은 요런 스티로폼 박스들이 많이 올 거예요. 또는 집 앞이나 이런 아파트나 이런 분리수거장에 나가시면은 이런 스티로폼 박스들이 많이 있는데, 스티로폼 박스를 버려지는 것들을 하나 준비를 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 스티로폼 박스를 잘라서 이제 분갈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스티로폼 박스를 준비를 하셨다면 칼을 가지고 적당한 사각형의 모양으로 스티로폼 박스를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스티로폼 박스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자, 스티로폼 박스는 이렇게 이제 사각형으로 적당한 크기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되시고요. 만약에 선인장이 큰 선인장을 분갈이를 하신다고 하면 자르지 않고 큰 스티로폼대로 사용해 주셔도 되지만, 오늘 저희가 분갈이할 금호 선인장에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잘랐는 스티로폼 박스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가시에 쏙 끼워주세요. 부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잘 꽂아 주시면 되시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를 끼워 주시면은 너무 귀엽게 눈사람 같은 모양이 돼버렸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를 만지면 당연히 찔리겠지만 여기는 이제 두 군데가 자유롭게 이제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자, 여기 밑에를 눌러서 이제 선인장을 뽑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제 뽑았을 때도 일반적으로 스티로폼 박스가 없었으면은 다급하게 팍 눌러버리면은 손이 바로 찔릴 거예요. 근데 선인장 가시에 찔려버리면은 제가 여러 번 찔려봤거든요, 분갈이를 할 때. 근데 찔리고 나면은 그냥 아프고 피만 나는 게 아니라 왜 벌 같은 데 쏘였을 때처럼 살짝 빨갛게 붓기도 하고 간지럽기도 하고, 그래서 꼭 스티로폼을 사용을 해서 해주셔야 되고, 스티로폼을 끼우시고 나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나름 용이하게 이렇게 스티로폼 하나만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새 화분으로 옮겨질 거니까 이렇게 이제 흙을 어느 정도 좀 털어줬고요. 새 뿌리를 받을 수 있도록 네, 이렇게 이제 털어줬고, 오늘은 제가 준비한 화분이 3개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저는 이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볼 거예요. 자, 이 화분에 선인장 금호를 심어 볼 건데 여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자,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제가 나름 편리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늘 하는 대로 깔망을 깔아 주시고요. 제일 아래쪽에는 세척마사 이제 배수층을 만들어 줄 거죠. 자, 배수층을 일정 높이만큼 깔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선인장 용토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흙들이 물을 많이 머금는 용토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아래에 마사토와 이렇게 상토와 펄라이트들이 섞여 있는 것들을 조금 섞어서 배합을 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섞고 나면 어느 정도 섞였는 용토의 흙 색깔, 그 다음에 일반 마사, 그 다음에 상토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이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실 거예요. 배합을 했는 선인장을 심어 주실 건데, 자, 이렇게 스티로폼이 없으면 절대 안 되겠죠. 네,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치를 잘 심어졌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을 눈으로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사이에 흙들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 스티로폼 박스가 있는 것만으로도 이렇게나 손을 안 다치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자리를 잡으실 때도 뽑아주거나 또는 더 들어가거나 기울이거나 하실 때 이 식물의 지상부를 무조건 잡으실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만 있으면 이렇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가시도 안 부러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제일 위에는 포장. 짠! 그러면 이렇게 금호선인장 분갈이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가까이서 보시면 제 눈에는 살짝 선인장이 이렇게 약간 기울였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살짝 기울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손으로 세워야 되겠죠. 근데 그냥 손으로 세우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딱 세워주시면은 짠! 이렇게 너무 예쁜 금호선인장이 심어졌습니다. 자, 이렇게 금호선인장을 심고 나면 네, 너무 예쁘고 멋지지 않나요? 이게 내 방 한켠에 딱 자리를 잡고 있으면은 동그랗고 귀엽지만 강인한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이 선인장이 우리 집 한켠에 되게 녹색 에너지를 풍겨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금호선인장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분갈이가 다 끝났고요. 이렇게 스티로폼을 활용을 해서 선인장을 안전하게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이런 금호선인장을 혹시라도 구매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댓글에 보시면은 구매 링크를 올려 놓을 거거든요. 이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금호선인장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 댓글창을 통해서도 확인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